제가 조사해본 바로는 오늘 밤 큰 의식이 있다고 합니다. 사교도들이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건지 자세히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청와님께서도 변장하기 적당한 복장을 구해주십시오. 밤이 되기 전에 서둘러야 합니다. 타임 어택은 아니지. 비마, 비야. 무슨 일인가 형제여. 뻐꾸기 우는 소리가 들리는지 묻는다. 어? 아케론이 보낸 분이에요? 쉿, 다른 교도들에게 들키면 안 되니 목소리를 낮추세요.
오케이.
다행히 눈치챌 만한 사람은 근처에 없는 것 같군요. 제가 감시 임무를 위해 여기 잠입했습니다. 놈들은 마을 사람들 잡아와 교회당 뭐 어딘가에 가두고 그들을 제물로 무언가를 꾸미는 것 같았어요. 저는 지켜보기만 해야 하는 감시자 역할이지만 놈들이 그간 해본 짓을 생각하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어요. 저들을 박멸해 볼 수 있다면 소원이 없을 텐데. 생각해보니 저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감시자지만 기사님은 아니네요? 그렇죠? <laughs> 자식, 머리 굴리는 거 봐.
침입자다.
안녕하세요. 침입자입니다. 예, 침입자예요.
침입자다.
예, 침입자입니다. 하지만 목격자를 없애버리면은 저는 당당하죠. 됐다. 사교대 복장을 유심히 관찰한다. 이거 뭐야? 뾰족한 두건을 썼던 것 같은데?
신성한 교회당에서 무슨 소란인가?
난리 한번 치려고 왔습니다. 이제 망토를 벗기만 하면 됩니다. 이쪽은 또 어딨지?
모두 집중하라.
집중하고 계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이것만 가져가려니까. 아, 신경 쓰지 말라니까 이 양반들이. 됐어. 일당백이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군요. 우와, 덕분에 속이 좀 시원해졌어요. 총화님을 본받아 저도 사교도 놈들에게 통쾌한 한 방을 날 준비를 할 거예요. 파이팅! 힘내, 넌 할 수 있어. 안만 나왔어.
준비가 되셨군요.
네. 이제 안을 조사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준비됐어. 간다.
장로님.
그래.
곧 있으면 의식이 시작될 텐데 아직 여기에 계셨군요.
서둘러 본당으로 드시지요. 모두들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그래.
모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로님.
그래, 그래, 그래. 과연 뭘 기다리고 있는지 나도 두근두근 되는데. 이 피자가 뭐야? 아유.
다행히 눈치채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침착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옆에서 돕겠습니다.
나 믿어, 나 믿어.
저들이 찬양하는 동작을 따라하세요.
우리에게 강림해 주소서.
나 믿어, 나 믿어.
광기야, 광기의 주인이시여.
뭐야, 찬양하기, 기도하기. 오케이.
뭐해? 찬양하기.
저들이 기도하는 동작을 따라하세요.
주인님이
기도, 기도, 기도.
주인님이 오실 것이다.
기도, 기도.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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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조금만, 조금만 더.
기도! 기도, 기도, 기도. 기도. 오케이.
이런,
오, 주인님의 힘이 느껴진다.
왜? 뭐가 나오는 거야?
우리에게 강림해 주소서.
악마? 악마?
이러다 들키겠어요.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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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신성한 의식에 이게 대체!
찬양, 찬양.
뭐 하는 짓이냐?
몰라, 임마. 나도 지금 안 돼.
안 돼. 이러면 의식이...
키가 안 먹혀. 아, 이거 내가 잘못이 아니야.
동요하지 마라. 주인님께서 멀어지신다.
나도 하고 있어. 나도 누군지 궁금해서 그래요. 좋아, 좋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주인님께서 이게 무슨...
뭐세요?
죄송, 이런 게
저건 뭐예요?
너로구나. 너 감히 우리의 의식을!
아니에요. 나 똑같이 따라했다니까요?
침입자다. 침입자를 잡아라.
오호!
잡아라!
오호!
놓치지 않겠다.
오호! 뒤졌다. 어.
어서 여길 빠져나가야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여긴가? 도망가는 길이?
기도실에 아직 사로잡힌 사람들이 있어요.
오케이.
지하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구해야 합니다. 서둘러 쫓지 않으면.
이 사명감 하나로 가자. 사람들을 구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로.